빨리 주세요, 그치? 아가 이쪽 봐야지. 맛있어? 아이고 좋아. 응가해? 응가하는 거야? 설마? 맛있는지 신나서 발도 동동거리면서 먹고 있어요. 오늘은 닭고기, 고구마, 사과라서 아마 달달하니 맛있을 거예요. 조합이 엄청 좋아서 <laughs> 딱딱거리는 소리가 애기가 발을 흔들어가지고 그 벨트가 저기 의자에 닿이는 소리 같아요. 물 줄까? 에이, 잡고 먹어야지. 물 먹었어? 에이, 천천히 먹어야지, 물을. 칠 개월 아기의 아침입니다. 이렇게 머리가 <laughs> 맹해 보이는 아기가 오늘 그래도 나름 많이 잤어요. 새벽에 한번, 그 새벽이라고 해야 되나? 열두 시, 그러니까 그때 제가 마지막에 기저귀를 한 번씩 갈아주거든요. 그때 눈이 마주쳐가지고 깨, 깨서 조금 놀다 잔, 한 삼십 분 놀았나? 놀다 자고, 어쨌든 총 합하면 어제부터 오늘까지 열두 시간을 넘게 자서 그런지 기분이 굉장히 좋아요. 그치? 도경이! 뭐해요? 햇빛 눈부셔요? 저 지금 보행기 떼어놓고 그 이유식 준비하고 있어요. 이유식 만드는 날은 왜 이렇게 빨리빨리 오는지 모르겠어요. 오늘 이유식은 소고기, 미역, 표고버섯 넣고 만들고 있거든요. 잘 먹어줄지 모르겠어요. 메롱했어요? 메롱?
이제 스스로 앉을 수 있고, 어, 이렇게 보행기를 타면 서 있기도 하고 뭘 잡으면 서 있기도 해요. 근데 아직 스스로 일어나는 거는 굉장히 노력 중이고요. 근데 아직 안 되고, 그리고 엄마, 아빠, 뭐 음마, 맘마, 아바바바 이런 거 전혀 안 하고 소리만 지르고 있어요. 근데 울 때는 음마나 아파 막 이런 발음이 나긴 나요. 근데 절대 그냥은 안 해주더라고요. <laughs> 엄마 뭐라고 하는지 모르겠어? 시끄러워? 그리고 지금 보면은 티가 나나? 그림자 져서 안 보이나? 어, 껐다. 약간 침독이 있는데 이유식을 시작하고부터는 아기가 피부가 예민한데 음식을 계속 닿으니까 그렇다고 계속 닦으면서 먹여줄 수가 없어가지고 이게 좀 쉽게 가라앉지 않는데 그래도 계속 로션 발라주고 해서 좀 많이 좋아지고 있는 중이에요. 잼잼 했어요? 잼잼? 또 해봐. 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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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잼. 그래서 저는 이유식도 만들고 또 놀아주고 그렇게 하려고요. 두부도 왔어요? 저희는 지금, 어, 아가랑 강아지랑 못 놔요. 얘가 너무 놀 때 너무 흥분을 해서 막 물고 그러진 않는데 너무 기분이 <laughs> 좋아져서 안 돼서. 근데 애기가 강아지를 엄청 좋아하고 강아지는 애기한테 관심이 별로 없어요. 가-, 가-, 강아지는 저희한테 놀자고 이렇게 난리를 치지 애기한테는 관심이 없더라고요. 도경아, 아끄 좋아요? 도경이 좋아? 기분 좋아? 그리고, 어, 애기는 베이비룸이랑 거실에서 놀고 있고요. 강아지는 저기 보이는 강아지 방석이 있는 저 공간에 딱 저희가 소파랑 베이비룸 사이로 울타리를 막아서 애기가 밖에서 보행기를 타지 않는다거나 하면은 저기에서 쉬고 있고 이렇게 공간을 분리해서 사용하고 있어요. 이렇게 해야, 어, 서로한테 좋은 것 같아가지고 그렇게 사용하고 있습니다. 저희 강아지는 되게 착하고 순하지만 놀 때는 너무 기분이 업되기 때문에 이렇게 분리를 해주고 있어요. 잠을 많이 자서 그런지 오늘 아침에 기분이 좋아요.
아침부터 되게 바빠요, 혼자. 아침부터 혼자 되게 잘 놀아주고 있는데 곁에 있어줘야 돼요. 이렇게 등 돌리고 이렇게 노는데 <laughs> 엄마 얘기해서 쳐다보는 거야? 엄마 어디 안 갔어? 이렇게 등 돌리고 놀면서 제가 있는지 없는지 계속 확인을 해요. 그래서 저는 지금 묶여서 아무것도 못하고 옆에 있어요. 응, 놀아. 놀아. 어제 음식 알러지인 줄 알고 깜짝 놀랐는데 자기 혼자 용 쓰고 그래가지고 더웠나 봐요. 근데 집에 온도가 이십삼, 사도밖에, 이십삼, 사도로 엄청 덥지도 않았는데 피부가 다 뒤집어져가지고 되게 걱정했거든요. 이틀 동안 노른자를 먹었어가지고 분유빵 먹으면서 혹시나 그것 때문에 그럴까 되게 걱정했는데 어제 어, 시원하게 해주고 로션 많이 발라주고 잤더니 괜찮아졌어요. 요즘 애기가 잘 먹어서 그런지 좀 이렇게 통통해지고 <laughs> 있는 것 같아. 배가 여기가 되게 빵빵해졌고 얼굴 볼살도 여기가 엄청 통통해졌어요. 전체적으로. 허벅지도 옛날보다 통통해지고, 근데 체중은 엄청나게 늘어난 게 아니어가지고 그냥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아기 체육관을 잘 안 갖고 놀다가 이렇게 하나씩 다 떼주니까 이제 잘 갖고 놀기 시작했어요. 아마 일어난 지 두 시간이 다 돼가서 아마 조금 있으면 자지 않을까 싶어요. 어, 엄마 물 줄까요? <laughs> 도망갔다.
아이주도? 자기주도? 아이주도? <laughs> 아이주도 어, 이유식까지는 못하고 있고 간식으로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하고는 있는데 너무 흘리길래, 그러니까 바닥에 흘리는 건 치우면 되는데 의자 안에 뭐 벨트나 이런 데 묻는 건 조금 그렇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요거를 식탁 연결되는 걸 샀어요. 근데 얘는 다행, 얘는 지퍼가 있어서 흡착판도 여기다 넣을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. 맛있어요? 오늘은 비트, 감자, 치즈볼을 만들었는데 어, 이게 색깔이 되게 예쁘게 잘 나오더라고요. 뭐해? 근데 간식은 다행히 음, 아직은 뭐 주는 대로 다 먹진 않는 것 같아요. 아, 간식은 이제 좀 조절 남기기도 하더라고요. 근데 분유는 절대 남기는 거 못 봤어요. 손에 있는 거 먹는 것 같은데. 맛있어요? 맛있어? 기분 좋아? 발동동하고 있네, 도경이. 이게 뭐 고래? 고래, 고래. 좋아요?